확실히 저희 세 명 중에는 이종우 캐스터가 나이가 제일 어리기 때문에 제일 피지컬이 좋지 않나.
짱입니다.
예.
예, 이게 티어를 물어보셔야 돼요.
네.
티어가 다이아 이상이시잖아요.
맞아요.
진짜요?
다이아 투까지.
와.
하지만 버스를 좀 탔습니다. 예.
아, 그럴 수 있죠.
그 또한 실력이거늘.
그렇죠.
예.
버스 탈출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저 같은 사람.
그럼요.
네.
예, 저지 오딘 오퍼 안 되고요. 나머지는 되고요. 시청자 유지 좀 도와주세요. 그래야 노출이 많이 됩니다. 파이팅!
오늘 일 승 일 패의 승리를 쟁취할 거랬어. 적들은
자, 한번 잘해보죠. 어이구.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shot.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궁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안 가 그래? 개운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여기 스파이크야. 널 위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나이스. 좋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shot. Good. 이십 킬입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또 하나 보냈군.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지지!
수비팀 승리.
이십사 kill 칠 death입니다. Wow. 너무 잘했는데 이번 판? 무슨 일이야. Wow. Wow. 팔 kill 영 death. 김엔조님에게 제가 팔 kill 영 death. 끌까? 저도 바인드 할게요. 오케이, 바인드로 가보도록 하겠고요. 규칙 읽어봐 주세요. 저지 오디노 안 되는 거 아시죠? 매너 즐겜 부탁드리고요. 그 뭐 예를 들어서 팀을 해야 한다든지, 예, 아니면 비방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안 됩니다. 예. 게임이 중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제가 삐져서 바로 그냥 매치 종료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여러분, 즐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페이크 타임 통하지 않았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얘 wall shot 되긴 해, 방금. 어?
어, 보였는데?
코렉터인가? 오이?
오이.
한 명 나감.
어, 아, 야야야야야야.
아씨, 평화나.
여기 오멘 있어요.
네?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위에 있나봐. 그렇지.
여기 안에 오멘.
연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이스.
Nice shot.
바로 그거 하실 줄 알았지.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
이러 가지 마, 이러 가지 마세요, 이러 가지 마세요.
한더 뺍시다 한턴.
이러고 피터한테 전멸당할 때.
두 명 땄어요.
피터.
아이고야, 왜 일로 와.
레이즈 백십칠, 레이즈 백십칠.
Good shot.
필필 메인만.
메인 없다.
Nice.
Nice.
하고 싶은데.
그건 욕심 과다.
바다예요?
예, 예.
아, 예. 욕심이 많아요.
으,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럭쫑님 남다른데 오늘?
잘하죠. 어, 여기 조심.
그 백 년에 한 번 오는 그 럭쫑님 총짤 맞는 날인가?
<laughs> 백 년이나 걸려요?
아! 됐다.
호카 호카.
이거 잡으면 인정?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인정.
아 이거 에반데.
이거 잡으면 인정.
호카 아니에요. Long long.
오케이 오케이.
렁이야, 렁.
내가 사플 보여줄게. 잘 봐.
머리.
아! 깜짝이야! 씨. <laughs> 어떻게 알아 이걸? 보여 이거?
보여요. 선생님, 저 보여요.
아 보여요?
네, 선생님, 저 보여요.
아, 씨. 아 깜짝 놀랐네.
뭐죠? 벌 벌신이. 아, 까비.
아, 근데 빛이 알미션.
오멘?
어디로 간 걸까?
깜짝 놀랐네. 어, 힐?
갈까 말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줄.
같이 싸워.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안 돼! 그, 도망가!
내가 구해줬지.
오케이, 세이프. 오케이, 세이프.
욕탕, 욕탕 쪽 한 명.
어, 나이스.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여기 박스.
맞았다. 무조건 맞았다. 무조건 맞았다.
나이스! 아, 중요한 거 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치알
내가 이겨.
내가 있잖아.
어, 무서웠어.
와, 내가 이겨, 와. 비토 오멘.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비토 오멘 있죠? 비토.
구해줬습니다.
그 까시고 가시죠.
가자, 가자, 가자.
이거야.
나이스.
알아서 해주세요. 나이스. 네, 럭종님한테 모든 걸 맡겨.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알아서 해주실 거예요.
할게요.
하단 몰라요.
형 어떻게 했지? 아, 그럼 비토 간 거잖아.
아! 까비!
아이.
공격팀 승리.
잘했는데. 어, 그래도 꿈속님 꼴찌 아닙니다.
아, 아깝다.
아싸, 꼴찌 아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저분이 채티가 실버이실걸요 아마?
어떤 분?
오, 근데 이긴다고?
상대팀 걸.
어떤 분이야?
네, 실버를 이기신 거예요. 어.
어, 아, 저 사실 실버잖아요.
야.